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수입 사륜 SUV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고요. 옵션까지 상당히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링컨의 mkc 모델이고요. 일반 엠케이씨가 아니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디자인이랑 자, 다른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이 보시면은 디자인이 다르고요. 자, 전면부로 봤을 때는 살짝 코세어 같은 느낌이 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요 디자인은 이제 십팔 년도 때는 전 디자인이고요. 이게 이 차량이 또 십구 년도에 차량이 출고가 됐기 때문에 십구 년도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mkc, 링컨 mkc 이 점 영 엘 에코부스트 리저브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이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자, 주행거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상 사고 유무도 자, 내용도 깔끔합니다. 교환된 부위 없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랑 불량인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옵션이 상당히 빵빵한 만큼 신차가도 높았던 차량인데요. 오천이백삼십만 원, 상당히 높은 신차가를 갖고 있던 차량인데, 아, 지금 십구 년도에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지만 신차가 대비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차량은 이천 씨씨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하단부 범퍼부터 쭉 비춰드리면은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범퍼 라인부터 해서 앞쪽 그릴, 위에 본네트, 자, 라이트 컨디션까지 상당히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자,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잔여량 짱짱해요. 교체된 지 얼마 안 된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tread를 갖고 있습니다. 앞쪽 휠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이쪽에 영상에 안 비칠 수도 있어요. 아, 위쪽에 살짝 휠 스크래치는 아니고 뭐가 살짝 묻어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휠 스크래치 일체 없고요. 자, 그리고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리면요. 앞 휀다, 그리고 앞도, 뒷도, 뒤 휀다까지 문콕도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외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어, 뒤에도 많이 남아 있어요. 뒤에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tread를 갖고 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루프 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 후면부 라인도 비춰드릴 건데요. 어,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하단부 범퍼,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 트렁크 쪽 전체적인 라인, 아, 도장면 까지거나 흠집 있는 부분들 일체 없고요. 뒤에 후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차량이죠. 여기 일체형으로 쭉 떨어지는 자, 매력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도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열 수가 있고요. 자, 안쪽 내장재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컬러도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베이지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어, 실내 분위기 자체도 좀 질리지 않는, 어, 색감의 컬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랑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을 이제 폴딩을 했을 때, 어, 사이즈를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또, 어, 빈 공간을 채워줄 수 있는 저 가림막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 폴딩을 했을 때, 자, 이렇게 평탄화 작업이 상당히, 어, 잘 되는 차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긴 짐, 큰 짐 실으실 때, 어, 그리고 간단하게 차박 캠핑 하실 때도, 어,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또 폴딩을 해놓고 보니까, 어, 실내 색감이 이 빛이 들어오면서 좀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아, 실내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도 일반 블랙 컬러라기보다는 조금 브라운기가 있는, 어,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라운기가 들어가 있는 살짝 초코 브라운 같은 느낌의, 어, 상당히 이쁜 실내 컬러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도 이 차량이 이렇게 버튼으로 닫을 수가 있지만, 이제 큰 짐을 실으시고 내리실 때 두 손이 쓸 수 없는 상황에서 하단부의 센서를 이렇게 인식을 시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트렁크가 또 닫을 수가 있어요. 열 때도 마찬가지고요. 열 때도 하단부의 센서를 발로 이렇게, 어, 살짝 해서 인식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 측면 라인도 외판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도 자, 앞뒤로 상당히 좋습니다. 자, 도어에는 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터치패드가 있어요. 키를 소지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차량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영상 속으로 자, 일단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랑 어, 휠 컨디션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 휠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외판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키로수가 어, 연식 대비 짧죠. 일단 연식도 좋고 키로수 상당히 좋은 차량이다 보니 어, 외관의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또 외관 컨디션 뿐만이 아니고 실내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릴 건데요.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없습니다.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은 색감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좀 화사한 컬러랑 좀 다크 다크한 컬러랑 이게 조화가 상당히 잘 이루어져 있고요. 중간중간에 우드 포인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느낌 자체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풍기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키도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서 어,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키에는 어, 이렇게 원격 시동 버튼이랑 그리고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음, 일단 전체적인 컨디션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엔진 사운드도 오, 너무 조용해요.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오만 구천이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도 일반 크루즈 컨트롤 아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앞쪽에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고요. 자, 위에는 알칸트라 소재의 어, 핸들 커버를 씌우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내장재를 보호를 하시면서 탑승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옵션들을 눌러서 어, 앱들을, 기능들을 눌러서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기능부터 해서, 그리고 설정이 들어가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어, 애플 카플레이 기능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또 기아도 버튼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편안하게 이렇게 기아를 바꿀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자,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씨디 플레이어부터 해서 오디오 장치, 하단부에는 운전 조수석 열선 시트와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많이 뜨끈뜨끈해지고 있습니다. 어, 뜨끈뜨끈한 날씨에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통풍 시트. 자, 양쪽으로. 자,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여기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 유에스비 잭, 그 컵홀더 두 개. 아, 그리고 이쪽 디스플레이 좌측, 아, 우측으로 보시면은 파킹 보조 시스템부터 해서 오토 홀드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일 단, 이 단 방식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고요. 어, 그리고 선루프, 밖에서 보여드렸던 선루프 이렇게 있는데요. 블라인드는 이렇게 이 단 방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앞쪽 라인까지만 또 열었다가 뒤쪽으로 이렇게 쭉 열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열까지 쭉 길게 뻗어 있다 보니까 실내 개방감도 상당히 오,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자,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쭉 비춰드리면요. 자, 뒷좌석 시트도 앞좌석 못지않게 어, 깔끔하고요. 약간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여기도 동일하게 어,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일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시트, 이제 후석 시트도 이렇게 열선 기능 이 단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송풍구 두 개랑 음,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 두 개랑 또 콘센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외관부터 실내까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이 외관이랑 실내뿐만이 아니고 성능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이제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연식이나 키로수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이쁘고 옵션도 상당히 빵빵한데 가격이 엄청 싸게 신차가 대비 감가가 상당히 많이 된 상태에서 가성비 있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